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밥 왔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맛있는 아침밥이 준비되어 있을지 기대되시죠? 네, 저도 오늘 새벽에 너무너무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 어떨 때 굉장히 다운될 때가 있잖아요. 어떨 때 그러세요? 네, 저 같은 경우 요즘 좀 다운돼 있었어요. <laughs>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지만 좀 컨디션이, 몸 컨디션이 안 좋기도 하고 또 앞으로 일정이 <laughs> 너무 빡빡해가지고 막 두려운 거예요. <laughs> 그런 거 아시죠? 어, 게다가 이제 이사야서가 거의 끝나가는데 좀 한텀 쉬면서 숨을 골라가면서 가고 싶은데, 왜 성경 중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성경이 있고 쉬운 성경이 있는데 이사야는 너무너무 어려운 성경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없는 저한테는 연구를 많이 해야 되는 성경이다 보니까 너무너무 좋고 은혜가 컸지만 또 힘들었던 것도 사실인 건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조금 쉬운 성경이었으면 좋겠는데 그 다음 딱 버티고 있는 게 예레미야예요. <laughs> 예레미야도 어, 만만치 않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 부담감이 제 무의식 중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를 시작하면서 걱정했던 거 이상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은혜를 주셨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상상 이상의 정말 내가 생각할 수 없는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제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도 오늘이 딱 버티고 있고 <laughs> 오늘보다 더 만만, 만만치 않는 내일이 딱 버티고 있잖아요. 그 일정만 보면, 현실만 보면 숨이 턱턱 막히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 마음도 쏟아 놓을 수 있고 또 해결책도 부탁할 수 있고 오늘도 내일도 책임져 주실 하나님이 계신 것이 너무나 큰 은혜입니다. 아, 예전에는 하나님 없이 어떻게 살았나 몰라요. <laughs> 너무 신기해요. 지금 생각해보면. 자, 오늘 본문도 우리의 이런 고백들처럼 전능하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내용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일 절, 에돔에서 오는 이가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 누구냐? 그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냐? 그는 나이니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지신 이니라. 어저께 우리가 쉬지 않고 정말 밤낮으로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그 언약이 성취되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언약이 성취될 때까지 외치는 파수꾼이 있었잖아요. 그 파수꾼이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어, 저 에돔에서 오는 이가 누구냐? 붉은 옷과 화려한 옷을 입고 오는 이가 누구냐? 이렇게 대적들을 승리하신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돔은요, 뭐 처음에는 이스라엘의 혈연지간이었지만 결국은 영원한 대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대적의 상징으로 늘 에돔이 등장하고 있고요. 보스라는 에돔의 수도입니다. 파수꾼의 소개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소개하시죠. 공의를 말하니요 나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진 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이 절 보세요. 어찌하여 내 의복이 붉으며 내 옷이 포도즙을 밟은 자 같느냐. 이거는 어, 왜 그렇게 옷이 붉게 물들었습니까? 이런 의미입니다. 삼 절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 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즙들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음이니라. 네, 진짜 아무도 도와주는 이가 없었대요. 그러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에 의해서 대적들이 사라졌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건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하고 싸우심으로 그 대적들의 선혈이 옷에 다 물들었다. 결국은 승리를 상징하는 겁니다. 사 절 이는 내 원수 갚는 날이 내 마음에 있고 내 구속할 해가 왔으나, 내 구원의 날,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 전쟁이 있었다는 거죠. 오 절 내가 본즉 도와주는 자도 없고 붙들어주는 자도 없으므로 이상하게 여겨 내 팔이 나를 구원하며 내 눈이 나를 붙들었음이니라. 아무도 도와준 사람이 없이 하나님 혼자 그 구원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전적인 은혜에 의한 구원이라는 건 거죠. 육 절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만민을 밟았으며 내가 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취하게 하고 그들의 선혈이 땅에 쏟아지게 하였느니라. 네, 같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의 구원을 이루었다는 거죠. 칠 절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이제 주께서 자기의 민족을 이끌어 오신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끊임없는 은혜, 어, 그런 것들을 깨달은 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그 사랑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싶습니다. 그 은총을 고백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결국 인생을 살면서 느끼는 건데요. 정말 사람을 변화시키는 거는 그 어떤 억압도 아니고요. 어떤 협박도 아니고요. 진짜 사랑뿐이에요. 사랑뿐이에요, 정말.
제가 얘기한 적이 있나요? 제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을 때 그 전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저를 전도했어요. 특히 동생들. 그런데 저는 만만치 않게 고집도 세고 <laughs> 뭔가, 어, 이성적으로 그러니까 이해가 되어지면 움직이는 거예요. 저는 확신이 서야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확신 서지 않으면 이게 안 되는 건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를 가기가 참 어려웠어요. 하나님을 알고 싶은데 뭐 소개를 하니까 일단 알아보고 싶은데 안 알아지니까 되게 답답했어요. 그때 그 주위의 사람들이 저한테 <laughs> 어, 줬던 메시지가 너 그렇게 계속 거부하면 하나님 심판을 준다는 거야. 하나님 알게끔 하는 심판. 그래서 내가 치, 그런 하나님이면 해보라고 그래. 다 덤벼보라고 그래. <laughs> 내가 이랬어요. 마치 이솝 우화의 바람하고 해가 내기를 하잖아요. 나그네 옷을 벗기는 거를. 근데 바람이 세게 세게 바람을 부는데 그럴수록 더 이렇게 꽁꽁 싸맸던 거 아시죠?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틀렸어요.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그냥 저한테 그냥 다 쏟아 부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뭐 생각만 해도 다 이루어지고 하여튼 되게 그 미국에서의 삶이 그랬었습니다. 나한테 뭔가 이렇게 계속 어, 넘치는 사랑과 충만함과 어, 행복과 뭐 여러 가지를 주시는, 물론 그때는 내 능력이라고 생각을 했죠. 근데 그게 하나님이라고 생각이 딱 되니까요. 마치 햇님이 나그네 옷을 벗긴 것 같이 하나님의 그 따스함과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와 긍휼이 어, 저의 그 강박한 마음을 깨뜨렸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스라엘이 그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자, 팔 절 보세요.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자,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그러니까 팔 절 구 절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것들을 얘기하시는 거죠. 정말 내 백성이라고 불러주시고 또 믿어주시고 기회를 주셨잖아요. 그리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어주셨잖아요. 그리고 구 절에도 보시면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신 게 아니고요. 모든 환난에 같이 동참하셨습니다. 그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함께 계셨어요. 그리고 앞에 사자를 보내서 그들을 구원하셨고 사랑과 자비로 구원을 그들을 구원하셨고 옛적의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고 안으셨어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든 몰랐던 그 모든 환난과 우리 그 모든 삶에 하나님은 함께 계셨고 사랑과 긍휼로 우리를 이끄셨고 그리고 우리를 안고 그 길을 오셨던 겁니다. 자, 십 절. 그런데 안타깝게 그들은 반역을 했죠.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그들이 반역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어, 대적들로 그들을 치게 하셨습니다. 십일 절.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에 계시냐? 그들 가운데에 성령을 두신 이가 이제 어디에 계시냐? 하나님께서 치시니까 이제 드디어 정신이 드는 건 거예요. 그러면서 출애굽 사건이 그들 민족의 엄청난 구원의 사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건 거예요. 옛적에도 이끌어오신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이끌어 주시면 좋겠다는 그런 간구를 담아서 고백하는 건 거죠. 십이 절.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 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그들을 깊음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시니가 이제 어디에 계시냐. 네, 강을 여시고 광야를 이끄시고 만나 메추라기와 물을 주셔서 그들을 살리신, 그들이 광야에서 쓰러지지 않고 살리신 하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에게도 나타나 주세요. 이 얘기죠. 자, 십사 절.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였느니라. 네, 그들이 그 환난 중에서도 골짜기로 내려가서 가축들이 편히 쉼과 같이 그들의 영혼을 쉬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을 인도하셔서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다는 건 거죠. 그들의 신앙 고백인 건 거예요. 그 하나님을 그리워하고 그 하나님이 내 삶에도 나타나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은혜의 기도입니다. 십오 절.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원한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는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하나님한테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구하는 건 거죠. 그러니까 그 영원하시는 은혜와 사랑이 계속 이어져 오다가 지금 사라진 것 같은, 자기네들은 하나님을 느낄 수 없는 그런 강팍한 마음과 또 그런 환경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세요. 이렇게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여 돌아보시옵소서. 그들이 노력을 안 했던 게 아니에요. 정말 율법대로 살려고 노력도 해보고 뭐 죄에서 벗어나려고 노력을 했지만 죄 가운데서 벗어날 수 없는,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들의 모습을 발견한 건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의인이 되려면, 죄 가운데서 벗어나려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 정도가 아니라 이제 아버지, 당신은 나의 아버지시지 않냐고, 아버지 좀 살려달라고, 저도 아버지 자녀답게 그렇게 살고 싶다고, 제발 좀 살려달라고, 도와달라고, 죄인이 아니라 빛나는 자녀로 살게 해달라고 정말 절규하는 겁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거든요. 하나님을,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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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절하게 절규하고 절규하고 절규하는 겁니다. 어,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다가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 근데 제 마음 같았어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아, 죄인이잖아요, 우리는. 아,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사람들의 관계가 참 어렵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의 죄, 벗어날 수 없는, 고쳐지지 않는 그들의 죄를 보면서 그 인간이라는 어떤 존재에 대해서 보게 되는 건 거죠. 평생을 노력해도 바뀌지 않는 어, 인간이라는 <laughs> 존재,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인간의 존재가 너무 슬펐습니다. 서글펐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다고 어, 나는 원래 이런 존재야, 어쩔 수 없어 이러면서 포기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을 포기하고 있으라고 아니라 그 하나님을 붙들고 한 걸음씩 나오라는 건 거잖아요. 빛 가운데로. 그리고 그, 그 정도가 아니라 또 우리의 빛으로, 우리 가운데서 서려 나오는 하나님의 빛으로 세상을 살리라고 하시잖아요. 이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어, 그래서 막 되게 마음에 절망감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막 이, 그 이스라엘의 이런 절규를 통해서 정말 제 마음을 대변해주고 저도 펑펑 울었던 것 같아요. 저 오늘 눈이 좀 부었잖아요. <laughs> 자, 십팔 절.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네, 그들의 삶과 그들의 신앙과 그들의 어, 모든 것이 황폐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소까지 황폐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수들이, 그들의 원수들이 하나님의 성소를 유린하였다는 거죠. 폐허가 되었다는 겁니다. 십구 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우리의 이름으로 이끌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하고 상관이 없는 것 같은, 지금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성소가 지금 유린을 당하고 폐허가 됐는데도 하나님이 뭔가를 하, 하시지 않고 우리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으니까 뭔가 하나님하고 내 사이가 멀어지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과 같은 그런 이 상태가 너무 슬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다시 돌아와줘서 내 삶을 주관해 주세요. 다시 나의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정말 어, 나를 이끌어 주세요. 이런 고백이 지금 그런 간구가, 그런 절규가 어, 육십삼 장 뒤에 있습니다. 내일도 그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To be continued. <laughs> 우리에게 이런 갈망, 목마름 이런 것들이 있는 게 한편으로는 참 안타깝지만 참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 나름대로 저도 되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딸이 되려고 노력하지만 저도 어쩔 수 없는 제 모습을 볼 때 절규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게 돼서 부르짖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 본문에서 얘기한 것 같이 그들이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을 바로 봤어요. 그리고 자기의 참모습을 봤습니다. 그전에는 자기 잘못을 몰라요. 기도가 그 이그러진 자기의 모습과 이그러진 하나님의 모습을 바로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바로 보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나를 만드시고 능력으로 지금까지 이끄신 사랑의 하나님을 알게 됐을 때 자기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거기 그 원대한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는 너무나 큰 죄인인 건 거죠. 그러니까 가까이 하기에 너무나 먼 당신임을 깨달았을 때, 그렇지만 아버지니까 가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한테 돌아와 주세요. 저도 아버지가 예뻐하는 그런 어, 딸로 살고 싶어요. 이런 고백인 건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거고요. 내가 어떠한 죄인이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은 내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의 은혜와 긍휼은 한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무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같이 한번 잘못했다고 확 삐져가지고 <laughs> 평생 적이 되는 게 아니라 그는 용서하시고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베푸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하고는 클래스가 틀려요. 우리, 우리 한계로 하나님을 보면 안 돼요. 우리 너머의 하나님을 볼 때 우리는 나를 넘어서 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답답했던 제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저는 이렇게 엎드려서 기도를 하거든요. 너무 얼마나 막 이렇게 그 절규를 했으면 여기 이렇게 손자국이 났더라고요. 아, 너무 웃기면서 또 감사했습니다. 자, 오늘도 목마름에 부르짖으며 그 사랑을 간구하며 고고싱입니다.